안녕하십니까. 나 혼자 못살아 알렉스입니다. 문 대통령 협박당했나? 이억 달러 기부라고? G 세븐이 중국 견제 들어간다. 코로나 마스크 착용 거부하며 폭행, 징역 십 년. 세계 부자들의 큰 소비 폭발하다를 주제로 영상을 만듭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영양제 하나를 기부해 주십사 부탁 올립니다. 시작합니다. 황송, 우혁, 큰 허세 이억 달러. 한국이 지난 유월 십이일 주요 칠 개국 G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해 개발도상국 백신 지원에 이억 달러, 약 이천이백삼십억 원 상당을 기부하겠다고 발표한 것을 듣고 허세인가, 그렇게 머리가 나쁘지 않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저기 언론 매체를 서치해 보았습니다. 그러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의 한미 정상회담 당시 코로나십구 백신을 지원받는 데 있어서 바이든과 은밀한 약속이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안보와 관련하여 미국으로부터 뭔가 상당히 위협적인 이야기를 들은 듯한 내용을 만났습니다. 취임 후 첫 해외 순방에 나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백신 오억 회분을 저개발 국가에 기부한다고 지난 유월 십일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전 세계에 미국이 돌아왔다는 점을 상징적으로 알렸습니다. 하지만 미국 혼자 힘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세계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접종을 마치기 위해 필요한 백신 양을 백십억 회분으로 추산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백신 기부 발표 연설을 하면서 다른 나라의 참여를 촉구한 결과 미국 이외의 유럽연합 국가들로부터 오억 회분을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이끌어냈습니다. G 세븐이면 칠 개 나라인데 미국을 제외하면 육 개 나라입니다. 이 여섯 개 국가에서 미국에서 지원하는 오억 회분에 더하여 오억 회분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도 육 개국이 미국 한 나라가 지원하는 물량을 약속한 것은 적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손님으로 초대되어 G 세븐 회의에 참가한 한국의 문 대통령은 올해 개도국 백신 지원에 일억 달러, 약 천백억 원을 기부하고 내년에 일억 달러어치 현금이나 현물을 추가로 제공하여 총 이억 달러, 약 이천이백오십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바로 이 부분이 이해되지 않는데요. 한국의 현재의 경제, 정치 상황에서 이억 달러, 이천이백오십억 원 상당을 지원할 필요가 있었느냐 하는 것이죠. 자국민 건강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상황에서 무슨 외국 국민의 건강을 챙기겠다는 것인지 어이가 없는 것이죠. 혹시 말입니다. 이것을 빌미로 북한 김정은이에게 또다시 소대가리 소리 들을 짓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하는 걱정입니다. 한편으로는 한국의 이 허세 백신 기부가 지난 오월 이십일일 열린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으로부터 백신을 지원받기 위해 협상하기 위한 의제로 알려지고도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코백스에 이십억 달러 지원을 약속하고 추가로 이십억 달러를 더 내놓겠다면서 다른 나라도 기부하라고 독려하던 때로서 워싱턴 외교가에서는 미국으로부터 긴급하게 백신을 지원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한국이 미국의 백신 기부 요구에 적극 동참하는 방안이 논의됐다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산술적으로 한국이 기부받은 얀센 백신 백만 회분은 약 천만 달러입니다. 한국은 그 이십 배를 개도국 백신 기부금으로 내놓겠다고 발표한 셈이죠. 이로써 바이든 행정부 입장에서는 한국을 미국 주도의 개도국 지원 백신 외교 현장으로 이끌어내는 남는 장사를 한 것이죠. 한국이 지난해 코백스에 기부했던 액수는 천만 달러입니다. 당시 일본은 이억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다시 팔억 달러 기부를 약속했고 이에 뒤질세라 한국이 G 세븐 정상회담에서 이억 달러 기부를 들고 나온 것이죠. 따라서 한국의 코백스 기부 약정액을 일본과 비교하면 지난해 일본의 이십분의 일에서 올해는 사분의 일로 대폭 올라섰습니다. 이로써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의 언론들로부터 미국이 전 세계 코로나십구 접종을 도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선두에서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G 세븐의 가장 큰 성과는 미국이 다시 세계 리더의 자리로 돌아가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독선적인 미국 우선주의에서 동반자로서의 미국을 지향하겠다는 미국의 의지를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적어도 유럽과는 매우 가까운 동맹관계를 유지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리고 전세계 코로나십구 팬데믹 예방에 협력하자는 것과 중국을 견제하는 데 서로 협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G 세븐 국가 중에서 독일이나 프랑스는 이미 중국과 경제관계를 상당히 진전시킨 상태이기에 중국을 적극적으로 견제하기는 곤란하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는 미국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중요한 국가 간 사업은 러시아나 중국과 지속해 나가겠다는 의지도 나타냈습니다. 그 대신 전세계 글로벌 법인세를 미국의 주장대로 최저 십오 퍼센트로 묶었습니다. 저개발 국가에서는 불리한 내용이지만 아마도 그들 나라를 위해서는 뭔가 추가 조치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것도 사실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선진국가의 기업들이 법인세가 낮은 그리고 인건비가 낮은 중국으로 이전하는 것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G 세븐에 더하여 G 나인 그룹 안에서 상호 컨트롤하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러시아와 중국이 인권을 침해하는 정책을 펼친다든가 경제력으로든 군사력으로든 타국을 침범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공산주의 국가이고 거대한 영토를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에 자국의 분열로 인한 국력 약화를 강력하게 저지하고 해외로 영향력을 확대하면서 속국화 정책을 취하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가 G 세븐에 합류하는 것은 당분간 난제가 많을 듯합니다. 코로나 마스크 징역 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기승을 부리던 지난 십일월 마스크 착용을 요구한 가게 점원을 폭행하여 상해를 입힌 남성이 징역 십 년형에 처해졌습니다. 비슷한 케이스로는 사상 최고형입니다. 당시 가해자 고객은 마스크를 코 아래로 내려쓴 상태였고 직원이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해달라고 요청하자 언쟁이 일어났고 시비는 상점 밖에서까지 이어졌습니다. 가해자는 직원의 눈과 급소를 가격하고 마스크를 벗은 채 상대 점원의 마스크를 벗기고 얼굴에 기침을 하면서 침을 뱉기도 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방역지침 위반에 대한 가장 강도 높은 처벌이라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플로리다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상점에서 고의로 기침을 한 여성이 징역 일 개월을 선고받은 케이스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텍사스의 한 병원에서 직원들에게 백신 접종 인증이 되어야만 병원에서 일을 할 수 있다고 요구를 했고, 직원들은 이를 거부하면서 개인의 선택권 자유를 침해한 것이라고 소송을 냈지만 패소했습니다. 개인의 선택권 자유보다는 공공의 안전이 먼저라는 법원의 판단인 것이죠. 미국에서 코로나십구에 의한 사망자의 숫자가 육십일만 명을 넘어섰지만 이렇게 철저하게 코로나십구 방역을 추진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다수의 미국 국민들이 동참했기 때문에 팬데믹이 진정기에 접어들면서 그 사망자 수는 계속 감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일 사망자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된 올해 일월에 일일 최고 사천오백 명에 달했지만 최근에 그 수치는 사백 명 안팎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십일분의 일이니까 엄청난 감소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날씨가 이제부터 더워지기 때문에 다소 증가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미국 전체가 코로나십구의 집단 면역 영역에 근접하면서 독립기념일인 칠월 사일까지 백신 접종률 칠십 퍼센트 달성하기 위하여 연방정부를 비롯하여 주정부까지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코로나십구에 대한 백신 접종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서자 미국은 마침내 국내 생산 백신의 외국 수출을 허용하고 미국 정부에서는 저개발 국가에 대한 백신 지원에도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서 미국에서 오억 회분과 유럽연합에서 오억 회분을 합쳐 모두 백신 십억 회분을 개도국에 제공한다는 합의를 이끈 사람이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기도 합니다. 폭발, 부자들이 보복 소비, 자동차도 보복 소비, 람보르기니 십 개월치 매진됐다. 람보르기니는 이탈리아에서 제작되는 슈퍼카로 최고급 스포츠카군에 속해 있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미국 달러로 이십만 달러, 약 이억 이천이백만 원을 상회합니다.
이런 최고급 가격대의 자동차들이 백신으로 코로나십구의 기세가 꺾이며 경제를 재개하기 시작하자 전 세계에서 보복 소비 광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생산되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모델의 십 개월치 물량이 모두 팔렸다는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매출은 올해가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록 십 개월치가 미리 팔린 것은 아니지만 지난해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람보르기니 생산 공장을 이 개월간 폐쇄했음에도 이천이십 년 매출이 사상 두 번째로 좋았다는 보도입니다. 부자들은 세상이 어떻게 돼도 부자예요. 제가 부자라는 말을 사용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제가 몇십억, 몇백억을 갖고 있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용은 하는데, 부자들은 세상이 어떻게 돼도 부자는 부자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접하면 참으로 허탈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또 돌아가서 람보르기니에 대하여 보충 설명을 드리면 천구백육십삼 년에 페루치오 람보르기니에 의하여 설립된 이탈리아의 스포츠카 생산업체로 페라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적인 슈퍼카 브랜드입니다. 문 대통령 협박당했나? 이억 달러 기부라고. G 세븐이 중국 견제에 들어간다. 코로나 마스크 착용 거부하며 폭행하여 징역 십 년. 세계 부자들의 큰 소비 폭발을 주제로 영상을 보셨습니다. 제가 춤추는 곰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십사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